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성주운이 들어왔네. 운기가 좋다. 하는 일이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전화로 문의가 많이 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운기가 들어왔을 적에는 우리가 평상시 안 먹던 그런 음식도 좋아 보이고 또 길가에 있는 자풀에 꽃이 핀 것도 이뻐 보이고요. 갑자기 내가 기분이 욱 하면서 기분이 업이 되고 좀 힘이 좀 솟아오른다고 그럴까요? 이런 증상들이 운기가 들어온 거고, 또 주변에서 <clears throat> 자꾸 나를 찾아 좋은 조건이 또 들어와. 또 직장에서도 나에게 좋은 조건의 얘기들이 많이 들어와. 그리고 나를 자꾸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래서 우리가 성주운이 들어오고 운기가 들어오고 대박나는 사람들 보면 평상시 꾸준하게 인맥관리 잘하신 분들, 투명하게 사신 분들, 또 어떤 야구에 비교를 할게요. 야구에서 그 홈런을 치는 분들 보면 항상 받으려고 준비된 사람에게 공이 날아와서 홈런을 치는 것 같아요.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어떻게 내가 준비를 했냐에 따라서 또 주변 사람들에게, 가족에게, 직장에서 사업하면서 많이 베풀었던 사람들이 그래도 운기가 들어왔을 때 좋은 조건이 많이 들어오고, 또 내가 그 조건을 수렴을 해서 더 좋은 쪽으로 상승 효과를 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운기가 들어온 37살 을축생의 1월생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을축생의 음력으로 다 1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여기에 엄청 크게 운이 들어있다. 그래서 초년운이죠. 초년 성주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37살 드신 분들이 좋은 운기가 들어있고, 사람도 좋은 사람이 들어오고 물갈이가 돼요. 기존에 있던 사람들 물갈이가 되고 새로운 사람이 또 들어와서 내 인맥관계, 내 주변 사람들이 싹 바뀌는 밀물처럼 들어오고 썰물처럼 안 좋은 사람들이 내 인맥관리가 정리정돈이 될 것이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점사가 나옵니다. 다음 나이로는 47살 을묘생. 을묘생들이 작년까지는 징글징글하게 고생 많이 했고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 몸적으로도 힘들었고 뭐 그 사람과의 유대관계에서도 뭐 가까운 뭐 친구를 어떤 일로 인해서 잃는다던가 부모를 잃는다던가 이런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을묘생들이 올해는 운기가 들어왔고요. 음력으로 다 4월에 태어나신 분, 6월에 태어나신 분, 또 음력으로 다 10월에 태어나신 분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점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47살 을묘생들이 대박이다. 성주운도 들어왔고 운도 들어왔고 일도 잘 풀리고 사람들이 나를 이쁘게 보고 갑자기 이게 뭔 일인가? 우리가 왜 길에 가다가 10,000원 하나 주스면 아이고 웬 횡재야 하듯이 작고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다음 나이로는 57살 을사생. 을사생 뱀띠들이 삼재죠. 나가는 삼재지만 상반기에 좀 이렇게 다소 좋은 일이 있었던 사람들은 벌써 문서를 잡으신 분도 있고, 또 이거를 잡아야 되냐 모텔을 잡아야 되냐 내가 상가를 잡아야 되나 또 아파트를 잡아야 되나 하고 고민하고 저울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을사생들이 나가는 삼재지만 운기가 확 들어와서 아주 좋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을사생의 음력으로 다 4월생, 음력으로 다 7월생, 음력으로 다 8월생, 음력 12월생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또 이 일곱 성주운이 들어왔고요. 또 61, 이 제가 지금 호명해드린 57살이 61살 환갑 성주까지 들어와 있으니 발복이 되고 운기가 조금 조금 차츰차츰 하루가 다르게 점점 나아질 것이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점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가족들한테 그동안은 도움을 많이 받았다면 이제는 내가 옆에 사람들한테 막 뿌려주는, 너도 먹고 살아라. 너 이거 먹고 잘 살아. 그동안 내가 많이 받았으니까 이제는 내가 베푸는 시기가 왔다. 어깨가 올라가고 힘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얼굴이 밝아지고 눈이 웃는 눈으로 변할 것이고 인상이 달라질 것이다. 그렇게 저는 점사를 나옵니다. 삼재 중이지만 짜증이 좀 났기도 했고 또 그 나쁜 사람이 나에게 막 집착을 해서 내가 조금 성질이 나고 밀어내고 뭐 나쁜 아주 그 관계는 아니었지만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이제는 다 흩어져 나가고 새로운 물갈이, 무슨 말인가 알죠? 그래서 똥물에서 1급수로 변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7살 여러분들 올해 힘들지만 그래도 힘들었지만 이제는 풀리는 시기가 왔으니 삼재 기운도 물론 들어있지만 돌다리도 두드리고 가라고 했지만 이제는 완연한 운기가 차고 들었으니까 뭐든지 한번 도전해 보시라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씀을 드리고요. 37, 47, 57 아주 운기가 상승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나이가 굉장히 호황을 누릴 것이고 올해 나가는 삼재 이런 거 상관없이 뭐 올해 그 37살도 삼재잖아요. 57살도 삼재고, 그러나 굉장히 고생 많이 했던 거 이제는 툴툴 털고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다. 그러니 더 발복하시고 더 노력하셔서 안 될 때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됐던 게 이제는 손만 터치를 해도 좋은 쪽으로 사람들이 반응이 올 것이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